자, 이제 테슬라 모델 Y를 위한 완벽한 바닥 보호 솔루션을 소개할 시간이에요. 여러분, 혹시 테슬라 모델 Y를 타고 다니면서 바닥이 더러워질까 걱정되셨나요? 저도 그런 고민 많았어요. 그래서 바로 이 주니퍼 방수 바닥 패드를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고무와 합성 섬유로 만들어져서 진짜 튼튼해요. 물이나 먼지 같은 걱정은 이제 끝! 그리고 세탁도 아주 간편해서 언제나 새 것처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면 차 내부가 정말 깔끔하게 보호된다고 하더라고요. 관리도 너무 쉬워서 만족도가 높답니다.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테슬라 모델 Y의 바닥을 지켜줄 완벽한 선택이에요. 테슬라의 심장을 감싸는 주니퍼 탄소 섬유 기어 변속 커버. 혹시 매일 쓰는 기어 변속 레버 때문에 손상이 걱정되거나 스타일이 아쉬우신가요? 그렇다면 이 제품이 바로 해결책입니다. 테슬라 모델 Y에 딱 맞아 기어 변속 레버를 완벽하게 보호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더해줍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차량의 매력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사용자들은 기존 실리콘 커버보다 끈적임이 적다고 말하며 주니퍼 모델에 완벽히 맞아 조립 실수 후에도 다시 구매한다고 하네요. 이제 당신의 테슬라의 품격을 더할 차례입니다. 놓치지 말고 지금 경험해보세요. 테슬라를 타고 있는데 뭔가 아쉬운 느낌이 든 적 있죠? 그럴 땐 테슬라 가죽 카시트 어깨 커버로 분위기를 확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테슬라 모델 쓰리 S, Y, X에 찰떡같이 어울리게 만들어졌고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로 차량 인테리어의 품격을 한층 높여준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사진 그대로 예쁘고 차량 안의 분위기까지 바꿔준다니 정말 대단하죠. 심지어 이 열에도 장착할 수 있어 추가 구매까지 고려한다고 하더라고요. 테슬라의 매력을 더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선택해보세요.